387번입니다. 다음과 같이 1부터 1000까지 자연수가 써진 흰색 종이띠에서 공차가 4인 등차 수열의 수 1부터 시작을 했고요. 그때의 빨간색 3부터 시작해서 공비가 3인 수, 이것은 파란색으로 색칠을 했다라고 했을 때 빨간색과 파란색이 겹쳐 색칠된 부분에 써진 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구하는 문제네요. 자, 보면 빨간색이 색칠되어 있는 수열을 먼저 AN이라고 해보도록 하죠. 등차 수열입니다. 첫째 항이 1이고 공차가 4가 되기 때문에 AN은 4n-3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 파란색은 BN이라고 놓도록 하죠. 첫째 항이 3이고 공비가 3이라고 했기 때문에 BN은 3 곱하기 3의 n-1제곱으로 3의 n제곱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중요한 것은 1000 이하예요. 그러면 3의 n제곱이 1000 이하가 될 때, 그때 n의 값을 볼 텐데 가능한 n의 값이 1, 2, 3, 5까지, 6까지가 되네요. 3의 6제곱까지. 이것이 729라서 그렇습니다. 이게 729. 3의 5제곱은 243. 이렇게 계산을 한 거예요. 자, 그때에 큰 수부터 한 것은 겹치는 수가 있고 가장 큰 수라고 했기 때문에 자, 먼저 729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여기에 729를 대입해 보도록 하죠. AN이 4n은 732가 되고 따라서 n은 계산을 해보면 183. 그래서 자연수의 값을 갖습니다. 즉 이것은 빨간색 수열에서 183, 이 번째이죠. 그리고 파란색 입장에서는 여섯 번째 해당이 되고 겹치는 거예요. 즉 가장 큰 수 729가 되는 것을 알 수 있네요.